2020년 가을 학기를 은혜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9월 15일 화요일부터 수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 19 기간 동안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9월 22일 화요일까지 등록금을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 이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월 회비는 50불 이상입니다. 강도사 고시가 9월 22일 날 있습니다. 김진현 전도사님, 배대진 전도사님이십니다. 예배 후 박태문 박사님 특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학사 일정은 순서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어서 세 가지만 광고를 드립니다. 이제 잠시 휴식하고 난 뒤에 특강이 오늘 중요한 특강이 계획됩니다. 사실은 지난주 일주일 전에 공휴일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연기를 한 건데 이 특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특강 2일, 첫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 한 학기마다 두 번씩 하는데 이것을 3학점으로 인정을 하도록 그렇게 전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3학점이라고 그래서 아주 우습게 볼 게 아니라 요 일주일 전에 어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재학생 중에 성적증명서를 떼러 왔는데 그분이 정말 과락을 받아가지고 입장이 곤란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맞추려 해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신학교에서 성적이 안 나온 걸 대신 성적을 올려줄 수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종강시대 즈음에 가면은 테스트거나 논문 제출, 과제 제출하거나 이렇게 시험을 볼 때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교수님들께서 점수가 내려오지 않으면 그건 과락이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다른 방법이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졸업을 시키면 나는 왜 졸업을 안 했느냐, 그 얘기해봐야 필요가 없는 얘기예요. 더더군다나 신학교에서 성적을 위조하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바쁜 여정에 주경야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특강 제도를 마련해서 그 특강을 평상시에 열심히 준비해 놓은 사람은 정말 어려운 경우에 졸업도 할 수 있고 성적도 제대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서 오늘 특강을 하는 것 한 사람도 빠지지 마시고 귀향에 온 거 기쁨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혼동할까 봐 월요일 날은 7시, 오후 7시에 정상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최소한 시간 약속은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 거예요. 신학교에서 시간 약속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 목회가 제가 됐을 때 꼭 자기가 그런 사람은 꼭 보면은 그렇게 늦게 오는 거예요. 아슬아슬하게. 설교 시작 직전에 오는 사람도 있고 말이 많아. 안 돼. 정확하게. 우리 목회자는 최소한 자기가 설교를 한다 그러면 2시간 전에는 이 강대상 안에 딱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미한 내가 준비한 설교라도 그렇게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은, 매주 화요일 날은 6시 반에서 7시까지는 경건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한 교수님, 그날 강의되는 교수님, 또 후반기에 대해서는 졸업생들에게 이 설교 연습을 이렇게 시킵니다. 그래서 6시 화요일 날, 내일 6시 반에 오셔서 이 경건 예배를 드리고 교육 강의는 7시에 시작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 이번에 강도사 고시를, 그리고 신학교, 정규 신학교를 다 졸업한 분이 우리 교단에 들어오기 위해서 강도사 고시 준비를 위해서 지금 배대진 전도사님이 오늘 이렇게 교회 왔습니다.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배대진 전도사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